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할까요? 기도로 승리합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로 승리합시다. 네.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기도를 작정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어, 우리의 결단이자 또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두 가지 동일하게 함께 역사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있어야 하죠. 근데 거기에는 우리의 결단과 결심 또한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이 말씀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정하고 작정하는 시간이 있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또 하나님을 믿기로, 교회에 다니기로 결정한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것이 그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믿게 하셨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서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 그 성령이 그 마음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와 반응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성령의 역사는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보증합니다. 오늘 읽은 십육 절 말씀에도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언해 주십니다. 보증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말씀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성령이 우리의 영과 더불어, 여기 우리의 영은 우리의 영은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반복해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성령과 더불어, 이런 의미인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을 강조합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단순하게 어떤 종교적인 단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신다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실 때 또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라 이렇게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기억하고 그 아버지가 공급하고 채워주시는 그 필요들 기억하고 우리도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한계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한계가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걸 채워주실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께 부르짖어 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아버지로 부르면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간구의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교제의 의미입니다. 가족이 된 것은 서로의 필요를 위해 함께하는 것보다 관계의 중요성 때문에 함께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엄마와 딸이, 부모와 자녀가 한 가족이 되어 함께 한 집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필요해서? 필요 때문에 있는 것은 아니죠. 가족이기에, 아버지이고 아들이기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십니다. 필요한 것만 구하고 받고 돌아서는 관계로 끝나는 관계가 아닙니다. 친밀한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 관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깊은 교제. 여러분, 기도의 시간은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기도가 필요를 구하고 그 필요를 받으면 끝나는 관계는 절대로 아니죠. 그래서 기도는, 기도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유익. 두 번째는 하나님과 기도의 시간을 가지는 유익. 그 시간을 가지는 것은 영적인 교제예요. 더 깊은 교제. 여기에 얼마나 큰 만족감이 있는지 몰라요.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있음으로 그 관계가 온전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문제가 없이 정말 친밀하게 가까이 있음으로 인해 누리는 안정감, 만족감이 굉장히 크죠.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영적인 깊은 가족으로서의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처럼 그 아버지께 나아가 함께 있는 것, 어린아이가 엄마와 함께 있을 때 가지는 만족감을 생각하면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우리가 가지는 영적인 만족감, 놀라운 것이죠. 자, 세 번째, 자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라 하나님을 부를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상속이 있습니다. 상속자라는 것이죠. 자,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 자녀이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상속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입니다. 왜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된 아들. 양자의 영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그랬죠. 그 자녀는 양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받을 상속도 우리도 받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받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우리도 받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상속자가 된다라는 말이죠. 이 상속의 권리가 하나님의 양자된 우리에게도 반드시 있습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죠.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그냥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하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영광 우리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 우리도 함께 받게 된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게 되는 고난 또한 있습니다. 아들로서 가져야 될 세 번째 조건이죠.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다. 이건 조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미래의 상속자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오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은 우리가 그를 믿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고난. 왜 고난을 당하는가? 믿기 때문에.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셨어요. 세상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도 세상은 거부합니다. 동일하죠. 세상의 방법이나 세상의 원칙은 그리스도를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면 세상의 방법과 충돌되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고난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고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법, 세상에 살아가는 삶의 원칙대로 사는 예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이 인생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 되게 하시고, 사람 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었죠. 근데 세상은 악한 영 사탄 마귀는 절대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멸망시키는 사탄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방법과 충돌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한 고난, 그리스도로 살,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받게 되는 고난, 그 고난이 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빚졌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관계를 설명해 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에 빚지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죄와 사망에 빚져 있는 자들이었죠. 우리 죄로 인해서. 그런데 이 죄 문제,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대속하셨어요. 대신 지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의롭다함을 성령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새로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빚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빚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 빚졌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죠. 그분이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따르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는, 못하게 하는 그런 방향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고자 하니 고난이 이 세상에서 있을 동안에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난은요, 예수께서 받으신 고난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만 여기 보니까 구원의 창시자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의 고난을 통해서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영광의 자리에 가기까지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부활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리에 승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옆에 앉게 하시고, 이게 낮아지고 죽어지고 고난을 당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실 뿐만 아니라 높이시는 과정까지 그렇게 하신 것처럼 이 고난에 동참한 그리스도인, 믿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고 낮아짐이 있지만 높이실 것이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고난 뒤에 영광을 그대로 보여주시는데 우리도 살아가는 과정을 펼쳐놓고 보면 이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이 과정은요, 성화의 과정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영화의 자리, 다시 말해 영광의 자리에 이르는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성도가 겪게 되는 이 고난이라는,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화의 과정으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도 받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고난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고난의 결과가 성화이고 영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주어지는 영적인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뭐 크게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속에 들어가서 누리는 놀라운 영적인 위로가 있습니다. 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영광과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 너희 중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에서 장로들, 교회 지도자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 자기도 베드로 사도도 나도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 나도 그의 고난에 동참했던 사람이다. 그리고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 분명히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이후의 말씀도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장로들에게 하는 말이죠. 사 절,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당시에 교회 지도자들, 이 장로들, 믿는 믿음의 사람들인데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고난이 얼마나 찾아왔는지 몰라요. 믿는 것 때문에 찾게 되, 어, 차, 어, 맞이하게 되는 고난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특별히 그들에게 장로로서, 교회 지도자로서 해야 될 일들에 대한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현재 이런 삶을 살게 될 때에 당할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마지막 때에 영광의 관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것에 대해서 자기도, 베드로 사도도 자신도 받게 되었던 고난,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 누리게 될 영광, 그것을 조건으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모든 일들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하시는 조건이 붙어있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아들이 가지게 되는 조건, 하나님께 아버지라 부르짖을 수 있다, 간구할 수 있다. 그러나 아버지와의 영적인 교제, 관계 속에 들어가는 더 큰 은혜가 있다. 그리고 그에게는 상속이 주어진다. 그 상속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에 함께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살게 되는 이 자리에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것들이 있지만 이 믿는 믿음 여전히 견고하게 유지하고 그 영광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다시 좀 정리되고 또 수정할 건 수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영적인 교제 속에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처럼 이 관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영적인 교제의 깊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우리 속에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지는 귀한 기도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 또 한 주를 시작하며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먼저 우리의 심령을 사로잡게 하시고 이 확신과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셨고 그 관계 속에 교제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상속자로 인정해 주시고 상속자에게 주어질 영광 분명히 있음을 확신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에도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주님 앞에 거룩하게 이 구원의 생명의 빚진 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도 또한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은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인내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